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목, 베이비붐 세대는 육십, 칠십 대 돼서도 일해야 된다. 그것은 저주인가 축복인가? 서론. 육십, 칠십 대가 일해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대부분 노후 대비가 미흡하다. 베이비붐 세대들은 노후 대비가 돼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 이유는 애들한테 돈이 싹 다 들어갔기 때문. 만약 본인이 결혼을 안 했다면 예외적으로 비교적 여유가 있을 수도 있다. 근데 그 당시는 지금처럼 결혼을 안 하는 분위기가 아니고 오히려 지금이라면 절대 결혼을 못했을 것 같은 사람들조차 싹 다 결혼해서 애들을 한 두 명 정도 낳았다. 고로 트렌드에 맞춰서 애들 대학도 전부 보내고 학원비, 식비, 대학 등록금, 자녀 결혼비, 뭐 본인 병원비 등등 돈 나갈 곳이 엄청나게 많고 그 결과 육십, 칠십 대 돼서도 일을 해야 부부끼리 먹고 살만한 것이다. 그렇다고 국민연금은 삶을 연명할 수는 있으나 이것도 매우 많이 참고 집 밖을 아예 안 나가야 가능. 대부분은 절대적으로 부족한 수입이다. 물론 그리하여 육십, 칠십 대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살기 위해 재취업을 결심하게 되는데 막상 할 일이 별로 없다. 가장 만만한 게 이 공공근로, 한 달에 이삼십만 원 용돈벌이는 가능하다. 그 노란 조끼 입고 쓰레기 줍기 등등이 그 공공근로다. 뭐 공공근로를 하거나 아니면 아파트 경비, 인력사무소 노가다, 택배 상하차, 폐지 줍기 등등이 현실적으로 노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일거리다. 그러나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즉 허들이 없는 일은 허들이 없는 만큼 엄청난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법. 아파트 경비는 전부 밤낮이 바뀌는 교대, 이십사 시간 격일제 교대며 경비일 말고도 쓰레기 분리수거, 입주민은 슈퍼 갑질 등등 보이는 걸로는 상상도 못할 대접을 받고 있는 점 등이 있으며, 인력사무소 노가다, 택배 상하차는 젊을 때의 체력이 아니라 며칠 연속으로 가면 지옥의 고통으로 몸져 눕게 된다. 필자 또한 이십 대 때 노가다, 택배 상하차 한번 갔다 와서 그 다음날 몸져 눕고 또 남의 돈 버는 게 장난이 아님을 느꼈다. 폐지 줍기 역시 최근 퇴근길에 한 작은 체구 어르신이 아스팔트 위 도로에서 리어카에 엄청난 폐지를 쌓아 옮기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알다시피 지금 밖에는 찜통 더위 그 자체. 밖에 오래 있으면 반드시 온열질환, 일사병, 열사병 등등 백 퍼센트 걸릴 정도의 온도다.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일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루 종일 목숨 걸고 폐지를 모아도 일만 원이 될까 말까다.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이전에 얘기했듯이 가족을 벌어 먹여 살려야 되거나 기존에 모아둔 돈이 없어 어쩔 수 없이 힘들게 일을 하는 것이다. 말 그대로 저주 같은 삶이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스스로 먹고 살 수 있고 자식한테 손 안 벌리는 스탠스를 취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나이 먹어서도 나는 사회에 쓸모있는 존재임을 느끼면서 돈을 벌고 있는 것 자체가 쓸모가 있음, 그 자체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여 자신감이 생길 수 있다.
하물며 젊은 사람들한테도 대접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다. 젊은 사람들은 대개 나이 든 사람들을 신경조차 안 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없는 본인만을 전수해 줄 수 있는 기술, 지식 등으로 가르침을 준다면 대접받는 것이 가능하다. 이유는 젊은 사람들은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 그래서 기술과 지식을 전수할 수 있는 직업을 갖게 되면 상당히 좋은데 그것이 뭐냐? 기술 직종이다. 결론. 처음부터 기술 직종에 모든 것을 걸어라. 이걸 보는 이십 대에서 육십 대 그 이상도 아무 상관없다. 이유는 기술 쪽은 일반 사무직과 개념이 다르다. 무조건 기술 쪽 인원이 있어야 합법이던가 아니면 회사 쪽에서 유리한 스탠스를 취할 수 있다는 말이다. 앞서 얘기했듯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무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 가치가 떨어지며 일반적으로 허들이 있는 일보다는 모든 면에서 열악할 수밖에 없다. 베이비붐 세대는 인구 폭발 세대다. 막말로 사용자가 일하기 싫으면 나가 하면 그냥 조용히 나가야 된다. 이유는 나가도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 폭발적으로 많기 때문에. 근데 만약 본인이 앞서 얘기한 기술 직종에 해당된다면 약간 상황이 달라진다. 법이 보장하기 때문에. 간단히 말해서 옛날부터 아주 유명한 전화기, 전기, 화공, 기계. 화공은 좀 특수하니 빼고 전기랑 기계는 법이 있다. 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 전기사업, 전력기술관리법, 전기공사법, 전기안전관리법, 기계유지관리법 등. 법이 보장해주는 것이 기술직이다. 법을 누가 거역할 수 있겠는가? 이걸로 그냥 끝났다고 보고 이외에도 통신, 소방 또한 법으로 보장을 해준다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허들이다. 그래서 필자가 추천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전기통신, 소방이다. 이유는 그게 가장 전통이 있고 누구나 알아주기 때문. 전화기 마냥. 오 대 기술사 또한 전기랑 소방이 들어간다. 결론. 전통설을 젊을 때 따놓고 그쪽 경력을 쌓아 등급을 맞추고 나이 들어서 설계, 공사, 시설, 감리 등에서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되어 노후를 준비하는 게 내 생각에는 베스트가 아닌가 싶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